안녕하세요. 충남에듀있슈 지킴이 김누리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폭염에 충남 지역 온열 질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야외 활동이 많은 청소년들은 더 큰 주의가 필요한데요. 갈증을 느끼기 전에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고 햇볕이 강한 낮 시간대에는 야외 활동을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무더위가 건강을 위협할 수 있지만 예방수칙만 지킨다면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교육가족 여러분, 안전한 여름 보내세요. 충남에듀있슈, 오늘은 어떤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생생한 충남교육 현장의 다양한 소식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한 권의 책은 생각을 바꾸고 세상을 보는 시야를 넓혀주기도 하죠. 이처럼 독서는 지식을 쌓는 것을 넘어 즐거움과 영감을 얻는 과정인데요. 이런 독서의 즐거움, 우리 아이들도 일찍 깨우치면 좋겠죠? 책 읽기에 흥미를 더하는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충남 서부평생교육원 강당에서 아이들을 위한 연극 공연이 한창입니다. 전래동화 나무 그늘을 산 총각 이야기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연극의 형식으로 무대에 올린 건데요. 나무 그늘을 두고 욕심 많은 부자와 지혜로운 총각이 벌이는 기막힌 거래. 아이들은 극 속 인물들의 갈등과 선택을 자신의 일처럼 고민하며 자연스럽게 이야기에 빠져듭니다.
요즘 아이들이 다양한 콘텐츠에 노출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전래동화와 인성교육은 정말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역 어른들이 준비한 연극과 그리고 아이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따뜻한 프로그램을 만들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취지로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연극 관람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전래놀이에도 직접 참여해 함께 이야기를 완성해 가는데요. 욕심을 버리고 베풀며 살아야 한다는 전래동화의 교훈을 마음속에 새기게 됩니다.
어, 이 연극을 보니까 아, 너무 욕심을 부리면 안 되겠고 또 친구들하고 같이 있을 때 욕심을 너무 안 부릴 거예요.
한편 계룡 대실초등학교 강당에선 그림책 작가와의 만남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바로 엄마의 여름방학 책을 지은 김유진 작가가 학교를 찾은 건데요. 작가님과 함께하는 시간, 아이들의 눈빛이 어느 때보다 초롱초롱합니다.
저는 김유진 작가님을 이제 오래전부터 좋아해 왔었고 이제 엄마의 여름방학을 이제 처음 읽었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김유진 작가님이 어떻게 이 책을 쓰게 됐을까 궁금했는데 이제 직접 다 알려주시니까 너무 좋았어요.
이처럼 충남 남부 평생교육원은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독서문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책을 함께 읽고 생각을 나누면서 독서의 즐거움을 널리 퍼뜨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함께 책을 읽고 소, 소감을 나누고 깊이 있게 토론하고 작가와의 만남 강연을 통해 책을 매개로 소통하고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이 밖에도 남부평생교육원에서는 하루에 한 권씩 천권 읽기, 책육아 특강, 가족 책 놀이터를 통해 지역의 독서 문화 확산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책 속에는 상상력과 지혜, 그리고 끝없는 즐거움이 담겨 있습니다. 꿈 많은 우리 아이들이 일찍이 독서의 기쁨을 깨닫고 책과 함께 멋지게 자라나길 바랍니다. 이번 순서는 충남 에듀이슈 단신입니다. 충남교육청은 지난 일 일 충남농업기술원에서 도내 농어민 명예교사와 학교 텃밭 담당교사를 대상으로 한 배움자리를 열었습니다. 이날 연수에서는 소통협의회 및 텃밭 정원사업 운영과 관련한 특강이 진행됐습니다. 김지철 충남교육감은 학교 텃밭 가꾸기와 같은 체험 중심의 활동은 환경교육과 인성교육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다고 강조하며 앞으로도 기후환경교육, 인성교육, 진로직업교육 강화를 위해 다양한 교육활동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천안교육지원청과 아산교육지원청은 지난 사 일 충청남도 교육청 과학교육원에서 천안 아산 공동주최 인성교육 배움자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천안 아산 지역 학부모 오백이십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아주대학교 김경일 교수를 초청해 불안시대, 우리 아이 마음의 힘을 길러주는 따뜻한 인성교육이라는 주제로 특강이 진행됐습니다. 이병도 천안교육장은 빠르게 변하는 시대 속에서 우리 아이들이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힘을 기르기 위해선 가정과 학교, 지역사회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며 오늘 이 자리가 자녀교육에 대한 뜻깊은 길잡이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충남교육청은 지난 오 일 단국대학교 천안 캠퍼스에서 협력적 주도성으로 여는 미래교육을 주제로 제일 회 충남 미래교육 국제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미래교육의 세계적인 흐름을 살펴보고 충남 미래교육의 장기 목표를 제시하기 위해 도교육청 미래교육추진센터와 천안교육지원청이 공동으로 주최한 자리로 스탠퍼드 대학교 기예르모 솔라노 교수의 기조 강연 및 다양한 주제분과와 사례분과 발표를 통해 실제 교육 현장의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충남교육청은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 세계적 교육 동향을 반영한 충남 미래교육 정책 방향을 설정해 학생들의 배움과 성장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충남교육청이 기초학력 향상을 위한 자체 개발 시스템 네 건에 대해 특허청의 승인을 받아 교육청 설립 이래 최초로 특허 출원을 마쳤습니다. 이를 기념해 지난 삼 일 스플라스 리솜에서 특허 출원 기념회를 가졌는데요. 이날 기념회에서 특허 출원의 의미와 주요 내용을 공유하고 충남교육청의 지식재산권 확보를 축하했습니다. 이번 특허는 충남교육청이 자체 개발 운영 중인 온생각, 온채움, 온평가 등 디지털 기반 기초학력 지원 시스템의 핵심 기술인데요. 특허 출원을 계기로 충남교육청은 원천 기술에 대한 독점적 권리를 확보하게 됐습니다. 충남교육청은 앞으로도 기초학력 보장과 미래형 교육 혁신을 위해 자체 개발 시스템의 고도화와 지식재산권 확보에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충남의 전문상담 교사들이 충남교육청 학생정신건강증진센터와 함께 이천이십오 생명사랑학교 공동상담주간을 운영합니다. 지난 팔 일 아산 배움자리를 시작으로 십일월까지 이어지는 공동상담주간은 전문 상담교사의 역량을 높이고 상담 감수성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는데요.
어, 한 학기 동안 힘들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서로 지지도 하고 격려도 하면서 이렇게 좀 힘을 얻기 위해서 모였고요. 그리고 이 학기에 어, 저희가 공동 상담 주간을 운영을 할 건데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어, 어떻게 하면은 어, 좀 더 어, 상담 주간을 잘 운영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을 좀 의견을 나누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이날 배움자리는 전문 상담교사가 가져야 할 문화적 감성과 사회정서 역량 향상을 위한 학교 중심 마음건강 실천 전략을 주제로 강연과 사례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충남 전문상담교사협의회는 전문상담교사의 상담 감수성을 기르고 학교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출발점이 되는 것이 이번 사업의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충남교육청은 지난 십 일 서천군 서천교육지원청과 농촌유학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협약은 충남교육청이 추진해온 농촌유학 프로그램의 안정적 운영을 위해 행정, 재정, 주거 지원 등의 분야에서 상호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지속 가능한 농촌 유학 모델을 마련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교육청은 양 기관과 서천형 농촌유학 티에프팀을 구성하고 실무 중심의 정례 수시회의를 통해 적극 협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충남 학생들, 방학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방학 계획을 세워 하나씩 실천해 본다면 스스로에게 큰 도움이 될 텐데요. 알차게 보내는 하루하루가 여러분을 더 단단하게 성장시킬 겁니다. 알찬 방학의 시작, 지금부터 계획해보세요. 그럼 충남 에듀이슈는 다음 시간에도 생생한 교육 현장 소식 준비해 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